에이브.
와, 진짜 짱 귀엽다. 와. 안녕하세요. 아, 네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앉으세요, 빨리.
맞다.
사랑 여기. 그렇지. 앉아. 뽀. 뽀뽀. 뽀뽀. 그렇지.
트래플 진짜 박살난 거 봐. <laughs> 이름이 왜 아담이에요? 태초의 여우예요?
아, 얘 말고 커플이 이제 아담과 이브라 가지고.
아,
와이프 이름이 이브고. 선비 여기 손에. 선비, 선비. 아, 뺏겼다. 맛있어. 맛있어. 뽀뽀, 뽀뽀.
여기 대표님 손에는 동물들 침이 마를 날이 없어요.
그쵸.
<laughs> 누가 보면, 어,
저희 직원은 몸에 상처가 <laughs> 큰일 날이 없어요.
누가 보면 손에 참기름 바르고 다니신 줄 알 거예요.
이거 어떻게 그래서
그냥 따라 들어오는 거예요? 들어도 괜찮죠?
네.
그럼 혹시 모르니까 민초 너가 먼저 들어가.
얘가 이제 이브거든요.
근데 아담은 엄마 애들을 이제 딸이 같이 보는 거예요?
얘가 딸이고. 네, 같이 보고 있어요.
오, 야, 공동육아가 되는구나, 여우가.
네, 네. 줄까? 둘이 줄까? 우리 둘이.
뭐예요? 단무지 갖고 오신 거예요?
아니요, 이거 참외야.
아, <laughs>
<laughs> 그리고 여우들이 과일을 되게 좋아해요.
아, 진짜요? 음.
가끔은 이제 고기보다 과일을 더 좋아할 때예요.
아, 새끼 본다고 어미가 물진 않죠?
너무 좋아하네? 네.
어.
보면은 새끼가 사연이 있는데 그 막내가 원래 태어났을 때 되게 약하게 태어나가지고 젖을 못 먹은 거예요.
아, 네네.
그래서 거의 이제 하루 정도 못 먹어서 죽을 수도 있겠다 싶어서 이제 제가 집에 데려가서 키웠거든요.
네네.
젖을 막 먹이는데 한 일주일 정도까지 먹긴 먹었는데 잘 안 먹는 거예요. 이러다가 얘가 좀 잘못될 수도 있겠다 싶어서 마지막으로 엄마는 만나면 혹시나 또 젖 먹이지 않을까 해서 데려왔는데 얘가 힘이 없으니까 젖을 못 먹는 거예요.
네네. 네네.
그래서 저희가 계속 수시로 들어와가지고 계속 이제 엄마 품에 놔뒀다가 1시간 단위로 계속 계속 젖을 먹였어요. 분유를.
네.
그런데 어느 날 이제 젖을 먹을 힘이 생긴 거죠. 네, 그러더니 엄마 젖을 먹고 애가 갑자기 이제 힘이 생겨가지고 이제 막 살아나기 시작했어요.
오.
그래서 이제 걔가 이제 지금은 이제 정상이 됐는데 그래도 확실히 좀 사이즈가 좀 작긴 작아요.
네네. 아, 근데 신기한 게 엄마가 새끼 낳았다는데 왜 애도 아, 그 갑자기 쟤도 생겼어요?
응. 젖을 같이 먹어요. 네, 네. 먹이다 보니까 젖이 생기더라고요.
네. 우와.
정말 되게 신기했어요.
야, 신기하다.
네, 원래 이제 사람도 이제 나이가 드신 분도 젖을 먹이다 보면 젖이 나온다 그러더라고요.
네. 네네.
근데 그걸 저희가 실제 보니까 정말 네.
아, 그렇구나. 오. 아, 알겠습니다.
네.
와.
근데 이게 저희가 이제 그렇게 키웠던 애랑 엄마 젖만 먹고 자란 애랑 확실히 조금 손 타는 게 조금 틀리긴 틀려요.
아, 그죠. 크기 차이도 날 테고, 네.
네. <laughs>
대박. 야, 대박. 야, 누가 이제 직접 키우시네요?
네.
얘요? 아, 와, 이렇게 보면 새끼 너무 잘생겼다.
네. 얘는 이렇게 해도 이렇게 막 싫어하는 게 없는데 딴 애들 보면 약간 좀 성질내 그 소리 그죠?
네. 아, 그러네요. 아, 문다, 게다가.
소리를 약간
와. 저 한번 애들 이렇게 네 마리 같이 안아봐도 되나요? 저 새끼 동물들 볼 때마다 하는데.
네, 네. 그냥 자기들끼리 또 막 싸워요.
야, 잘 나와요? 민주 잘 나왔어? 와. 근데 애들이 털 엄청 털갈이 하나 봐요?
아니, 여기 엄마들이 털갈이하고 있어요.
아, 와.
저희가 계속 이제 날씨를 맞춰주다 보니까 애들이 좀 늦게 털갈이를 해가지고.
네. 진짜, 진짜 귀여워.
네.
<laughs> 잘 나와? 와, 어떻게 이렇게 귀엽지? 아, 근데 역시 여우는 여우다. 오줌을 그냥 사방에 뿌리고 다니는구나. 야, 이게 여우 사육 시에는 항상 이제 오줌을 이제 몸에 묻히고 다녀야 된다고.
네. 네.
아, 되게 유명한 과학 저널 이제 다흑 지오그래픽이라고 있는데 거기서 알려진 바로다가 이 여우라는 생물의 구성 물질의 한 60% 정도가 오줌이라고 들었거든요.
네. 네. 그래서 똥 싸고 있어요, 지금.
<laughs> 저렇게
똥 싸는데 방해하고 있어요. 그래서 약간 새끼들이 조금 항상 싸는 것 같아요.
똥 쌀 때 이제 막 서로 쳐다보고 막 지켜보고 누가 나 건드리나.
네, 네. 거기가 내 자리야. 그리고 엄마 이렇게 밥을 주면 저희가 생계란을 좀 섞어서 주거든요.
네네.
근데 그걸 또 서로 먹겠다고 또 엄청 막 싸워가면서 막 먹어요.
아,
제가 이제 요번에 이제 마지막으로 새끼를 하고 수컷들 이제 다 중성화시키고 저희가 그냥 애들 다 키우고 분양 이제 안 하려고.
네네. 와, 와, 진짜 대표님 항상 느끼는 건데 그 고생이라는 걸 진짜 돈을 안 내고 할 수 있는 사람은 대표님밖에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네, <laughs> 진짜 힘든 길을 이렇게 걸으시는 거야. <laughs> 하지만 또 애기 때 우리 마블 폭스들이 또 애기 때는 완전 사기템 수준으로 다 귀엽긴 하네.
얘 너무 순해요, 얘.
민초 너무 만지지 마. 여우 병 걸려.
아니, 괜찮아요.
어.
얘는 사람을 되게 좋아해요.
와, 저렇게 막 돌봐주는구나.
서로 이제 어떨 땐 제가 보고 어떨 땐 제가 보고 어떨 땐 얘가 젖 먹이고 어떨 땐 제가 젖 먹이고.
네네. 아, 이 정,
얘가 원래 모성애가 엄청 세거든요.
네. 요즘에 약간 내려놨어요?
같이 보니까 이제 힘이 이제 덜 드니까.
아.
아, 그죠.
네.
물고. 아, 예, 아프겠다. 이부야.
아, 화났어, 화났어, 화났어. 아, 이게 낯선 사람이 안고 있으니까 살짝 걱정돼서 이렇게 데려갔나 보네요.
그런 것도 그렇고 제가 모성애가 하여튼 병적으로 좀 강한 애라 가지고, 그리고 제가 또 보고 있으면 또 가끔 또 물고 가요.
아, 그래요?
네.
아,
왜 또 왜?
오줌 싸라고 핥아주는 거 아니에요?
아니, 원래 오줌을 다 핥아줘야 되는데 이제 좀 커서 그런가?
아, 애기 때는 딱 생긴 게 저 장항동에서 나오는 야생너구리 같이 생겼는데 커간 애들이 확실히 좀 귀여워지잖아요.
응.
애기 때나 커서나 진짜 너무 이쁜 것처럼 마블 폭스가 진짜.
음.
네. 아, 진짜 너무 귀여워.
아이고.
와, 진짜 짱 귀엽다. 와. 아, 이렇게 목덜미를 자꾸 들어줘야지 애들이 안정감을 느끼는 거예요?
음.
아,
그러면은 순하게 가만히 있어요.
어미가 안아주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라서요?
네, 네.
와.
되게 순하게 이렇게.
젤리 봐. 아, 귀여워. 아, 진짜 따뜻하다. 야, 요즘에 국내에서 이제 아기 여우들 그 탄생 소식이 많이 안 들렸었는데요. 이렇게 태어났네요. 게다가 4마리씩이나. 근데 이때부터 이제 꾸준히 계속 관리해 주시면서 이제 어떻게 보면 사람이랑도 같이 공동 육아를 하는 거잖아요.
네, 네.
이러면 이제 이 여우들도 다음 세대의 사람하고 좀 더 친해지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가끔 살짝 엄마랑도 살짝 조금 떨어뜨리긴 해야 돼요.
얘는 그럼 손님들은 언제부터 마주할 수 있는 거예요?
3개월 정도 색깔이 약간 살짝
그죠. 얼굴이 서로 살짝 달라요. 얘네 둘이 이제 마블 폭스거든요.
예.
근데 두 마리가 서로 또 다르게 생겼어요.
음.
아, 근데 진짜 귀엽죠. 와, 닭고기 삶은 거랑 돼지고기예요?
응. 그리고 이거 계란, 생계란.
거기다가 지금 그거는 뭐 한 2주 굶은 애 마냥 먹고 있는데요?
응. 먹은 지 사실 한 10분도 안 됐는데.
애들이 이제 이렇게 모유수유 중에는 열량 소모가 워낙 커서 먹이를 또 잘 먹여야 되거든요. 대표님 이렇게 또 이제 챙겨주시니까 둘이서 나눠서 키우니까 그래도 애들 뼈나 이런 것들이 막 그렇게 드러나진 않네요.
그러니까 얘들이 저희가 수시로 이제 계속 먹을 걸 챙겨주니까 이때 이제 다른 애가 가까이 오면 막 으르렁거려요.
네.
아이고, 아이고, 미안. 얘가 대장 같아요.
근데 체격도 좀 커요, 애들 중에서.
온다 이제 슬슬 온다. 이제 내가 잡아다.
야, 와, 이 자라니까 이제 간질간질해가지고 막 깨부수는구나. 그래서 애기 여우들 입양하면 애기들이 처음에 이제 각 집안에 있는 가구를 그냥 긁는 게 아니라 가구에 구멍을 내놓는다고 하잖아요. 제가 들었던 것 중 제일 쩌는 건 이제 침대를 파헤쳤더라고요, 애들이. 그 스프링까지 있을 텐데 그것까지 뜯어내더라고요. 아, 진짜 대단해요, 진짜.
근데 집에서 사실 여우를 키운다는 거는 너무 힘들어요.
애기도 먹어요?
네, 이거를 막 먹는 거예요.
와.
그리고 막 먹을 때 막 싸워요.
야생에서처럼 엄마가 막 쥐 하나씩 잡아다 줄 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
네.
네. 얘네는 좀 크면은 이제 미어캣 프렌즈 인천점으로도 가나요?
네. 한 마리만요.
혹시 하얀 친구 가나요?
네.
이 미어캣 프렌즈가 홍대에도 있지만 인천에도 있거든요. 그쪽에는 특히 왈라비가 많더라고요.
많죠.
네, 하루 종일 왈라비가 뛰어다닐 수 있어요.
이때 잘못 건들면은 저희도 물려요.
아, 뭐 물려봐야 그렇게 아프지 않겠네요. 피나요?
조금 아파요.
어.
동물들 세계는 확실히 약육 강식이 있는 것 같아요.
아, 그쵸. 애들이 뭐 배려나 질서 이런 거 없을 테니까요. 와, 그래서 이렇게 기적적으로 살아나는 우리 애기, 우리 막내도 잘 자랄 거라 믿고요.
그래, 지워주세요.
아무튼 우리 미어캣 프렌즈의 아기 여우들 태어나서 경사스러운 날이라서 한번 촬영하러 왔고요. 이제 또 이제 매장으로 이동을 해서 또 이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죽을 것 같아요. 지금 오늘 스타렉스 빌려가지고 지금 한 8번인가 9번 왕복했는데 전체 재고의 한 20분의 1 정도 옮긴 것 같아요. 다 그냥 탑차 불러가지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안녕 루디 안녕. 북극여우가 평소에는 일반 다른 여우들한테 밀리는데 새끼 나왔다니까 또 갑자기 전투력이 세졌대요.
북극여우 털갈이 중이라 가지고 얼굴이 지금 삐개로
안녕. 얘네 진짜 많이 컸다.
그죠?
네.
조용히 해, 조용히 해. 나 엘사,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안녕.
엘사, 엘사, 엘사. 왜 그래? 엘사.
아, 그 영업 마감하신 거예요 이제?
네.
아, 그렇구나. 저희도 그만 밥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